거리가 멀다 보니까는 좀 어머니 아버님이랑 이제 같이 좀 살다 보니까.
여기 옛날에 옛날 식당, 옛날 부엌이었어.
응.
응, 거기 있어. 거기.
음.
엄마.
그래, 불 떼는데?
어.
그래, 불
응, 불 뗐어.
엄마.
떼는데. 응. 나도 알, 나도 불 떼봤어, 옛날에 시골에서.
이거, 이거 한 지가 몇 년인가 모르겠어.
엄마. 왜 두난이 아, 언제?
응, 응. 얼마나 적인데, 얼마나 그게 매, 눈 맵고 코 맵고 불 떼는 거.
엄마, 두난이 너무 엄마, 두난이 너무 땀이 두난이 너무 땀이 많은.
응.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유, 더워.
저기 여기 씻어봐. 저기 물 시원하다.
어, 그래요. 동해 아빠처럼.
엄마, 저기는 세수하는 데잖아.
어, 그래.
<laughs>
목욕하려고?
어.
여기서 목욕해도 돼.
잘 지켜지네.
어?
응?
그래, 목욕하려면 목욕해. 그러면 옷 다 벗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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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뭐, 더 따도 가는 게 안 도는 게.
어. 삼촌 차도 똑같은 거예요? 저희 거랑?
응, 저런 거요. 응, 저런 거요.
어.
세수해야 돼.
해봐. 감나무는 어디가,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어요?
됐어.
왜?
그래서 그거를 위에서 좀 켜내려야 하는데 그냥 밑에서 중간에 비어가지고 장관에 이런 단지 네 대여섯 개를 깼어.
네.
어.
에이.
강물도 한 단지를 깼어.
어.
누가 뵀어요?
어머 세상에.
세수 샀어.
그냥 피었어. 감도 안 먹는 저거 이어리 이어리 누가 먹어?
어머.
아니 아무도 안 먹어 감도. 이것도 이거 하나 있잖아. 두 개인데.
아빠.
아.
음. 이거 또 심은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단감나무요.
단감?
올해 많이 열었어. 응.
어, 단감이에요? 또 틀려, 이것도?
응.
왜 이거 세서 얼굴도 씻지?
아니야.
어.
왜?
추석에 추석에 음,
음.
엄마.
음.
저기에 더 나으니까 뛰어갈 수 있어?
<laughs>
어떻게 생겼는데 그래.
어디?
아, 저건 너무 저기다.
뭐가 있다고 그래?
아, 저거는 여기 있네.
응, 고무다라 큰 거가 있으면은
근무달.
벌써 저기 있어.
또 거기에다가 목욕하라는 거예요, 지금. 큰 고무다라에다 물 받아 먹.
응. 저거 저기 저 퍼놓은 거 뜨뜻해 물.
아니, 저 다라가 큰 게 있으면 좋겠다. 이거.
음, 큰 다라.
큰 나라 있어.
에이.
거기 거기 있어. 여기 저기 가스 있는데 거기 큰 나라 있어.
아이고. 한번 찾아봐봐. 그 가스 있는 데 있대.
가스 있는데 참 그전보다 살이 더 찐 거 같다.
예. 그쵸.
그렇지?
예, 안, 안, 안 빠져요. 이상하게 안 빠지더라고. 왜 이렇게 살이 찌는지 모르겠어. 쟤 낳고 나서 더, 그 전에도 조금 그렇긴 했는데, 쟤 낳고 나서 막, 이렇게 막 찌더라고. 예,
음.
비켜봐.
찌더라고.
응?
비켜봐.
아유, 아프진 않으면 돼.
왜?
살찐 거. 운동을 자꾸 하면 빠진다면서.
너무 물이
저기 뭐야 동윤이 아빠 일하는데 같이 도와주고 이렇게 하는데도 땀을 막
아니야, 깨끗해.
왜?
흘려도
만져봐.
응.
이제 또 이제 잘 먹으니까는 이게 아유 그래가지고 나는 입맛이 입맛이 없어야 살이 빠지잖아요.
만져봐.
응.
입맛이 입맛이 있으니 살이 빠지 안 빠지지.
엄마, 엄마 어디서 목욕해야
응.
음,
되냐? 나는 어디서 목욕해야 돼? 어디서 목욕해야 돼?
음.
어디서 목욕?
<laughs> 어디서 목욕해야 되니요?
왜라는 소리야?
어디서?
응, 저기서 하면 돼.
음. 나중에 나중에.
왜? 왜?
<laughs>
응? 왜 나중에 해야 돼?
음,
에이구.
음, 음,
<laughs> 할아버지가 이거 나는
예.
엄마 왜 나중에 해야 돼?
음,
할머니보다 할아버지가 더 잘하네, 그지? 너 할머니는 뚝뚝 뭐 못소리
음.
엄마 나 그만해 보고.
죄를 믿으면서도 이해성도 있고 어떻게 그런가 몰라.
엄마 엄마 해야 돼.
처음에 처녀 잡고서 믿었는가 봐.
왜 나중에? 엄마 아니면 나중에.
나 이제 처음에 시집가서 인천을 가, 댕길로 가니까
엄마 나중에.
응.
교회에서 신방하러 와, 전부 신방하러 오더라고.
어. 그럼 아빠한테 저거 저기 다라에다가 물 받아달라 그래 그러면.
저 이거 물 뜨셔 하는 거.
음, 음. 저 다라에다가.
저 세리 품은 차고고.
음, 음.
기억할 수 있어?
그럼 들어갈 수 있지. 저 다, 저 정도면 되지,
응,
너무 좁은
저 정도면.
그럼.
너무 좁은 것 같은데?
음, 좁은 거 같아?
더 큰 거 없어?
큰 거 있어, 저기 있어.
다 저 뒤쪽으로 이렇게 나가봐야 된대.
저기 있어. 거기 아파트를 갖다 놔.
음, 가스 있는 데 있대, 가스.
가스 있는데 큰 나라 있어.
음,
쭉 하고 저건 게 그게.
아빠 가스 있는데 큰 다야 있어요.
음, 부어서. 큰 다라에다가 부어달라고.
저기 있다.
응, 응,
너무 안 더러워.
응.
왜?
눌러봐요.
왜?
응.
더러운지.
왜 더러워, 이게?
응?
안 더러운지.
여기 왔어. 와서 밥 먹었어.
딱 끄면 돼.
응.
엄마 저건 너무 더워.
애기하고 서구하고 시집도 왔어.
거기다, 거기다 물 좀 담아줘.
어쩐 일로, <laughs> 어쩐 일로 왔어.
엄마 안 더러워? 저거?
아, 괜찮아. 저거 뭐 어때?
왜?
응.
어.
만날, 만날 빌러도 못 오겠다 그래. 일부러 옆으로 다 왔디야. 응.
네?
돈 갖다
왜요?
옛날
이게
하나님이야.
새 거로 바꿨어. 옛날 거 버리고.
저기라서 그래. 파, 파파.
왜요?
응.
옛날에는 어떻게 됐어요?
파파라서 이게 뭐 방법이 있는데,
응.
옛날 거?
있기는 있는데, 이게
오만 걸 다 갖다 줘.
아주 낡았었지. 도훈아, 저 창문, 창문 열어봐.
음, 진짜 안 된다, 근데.
응?
아, 됐다.
왜요?
밖에 뭐 있는지.
됐어.
응?
응, 바디캐치.
바다 아니야.
왜?
봐봐 한번.
왜?
바다 아니라니까.
아니야.
봐봐.
아빠가 알려요.
에이.
왜?
내가 뚝배기냐 왜?
열어봐 한번.
엄마한테.
응?
엄마가 알려줘요.
어머 세상에 세상에. 아니 할머니 물도 안 나오나 봐 여기.
응.
어? 물도 안 나오나 봐.
왜 나와?
응?
저기
이상하다.
왜 안 나와?
전기 돌아간다고 내가 껐어.
아.
그래서 물 많아야 물 엄청.
어. 아니 설어지지 말고 물이 안 나와.
왜요? 같이.
봐봐.
나도 내가. 에이 제가 해야죠.
오, 이렇게 커요?
뒤에 한번 가보자. 아이고 더워라.
왜요?
더워라. 빰빰 빠바밤 빰빰 빰 빠밤 빰. 음.
물 나오지? 어머 어디 아프다고 안 하네. 늦게 뭐. 응?
같이 가요.
그냥 항상 아프시죠. <laughs> 연세가 있으시니까는.
아니
같이 가요.
아이고.
아픈 다섯 시만 지나.
희한하네.
만날 지나요.
왜요?
할머니 접촉하실까봐 걱정되니까 접촉하실까봐.
여기다 마당이 있어, 동현아, 여기는. 여기 저번에 동현이 사진 찍었던데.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사진 찍었잖아.
응. 왜 여기서 사진 찍었어요?
응? 동현이가 여기 서가지고 여기 나무로 막 쳐다봤어. 이 나무로 이렇게 하고.
왜요? 왜요?
몰라. 이게 감나무야. 여기서 감 열려.
와, 저 뭐예요?
굉장히 크지?
왕이에요?
왕이지.
어?
그럼. 어우, 크다. 장독.
아.
여기에 뭐가 있을까, 여기?
응, 몰라. 누구 밭이에요?
할머니.
그래?
여기 장독에
응.
한번 열어봐. 여기 뚜껑.
어디? 그래. 열어도 돼요?
응, 괜찮아.
왜요?
할머니 건데 뭐 어때?
아이, 뜨거워. 이렇게 뜨거워요?
뜨거워?
응.
괜찮아.
열어봐요.
열어봐, 동민이가.
아, 너무 뜨거워. 네? 아빠 열어봐요.
야?
응. 어?
뭐예요?
덮어놨네?
왜요?
됐어. 여기 또 있다.
뭐?
여기도 열어. 이거 열어봐, 이거.
뭐?
여기.
안 뜨거워요?
몰라.
왜?
아무것도 없네? 이거는
뭐?
조금만 가볍다.
아우,
이것도 없네. <laughs> 이거.
아우, 너무 뜨거워.
이거 해봐.
아, 너무 뜨거워.
이거.
화상 입었어, 저는.
여기 있다. 봐봐.
물이네?
물? 아니야. 냄새 맡아봐.
무슨, 뭔데요?
간장.
간장? 그래. 그 다음에.
이거는 뭐지? 이건 아무것도 없네.
뭐예요?
아무것도 없어.
그래?
저거는 뭐지?
뭐?
큰 거.
큰 거?
응. 야.
뭐예요?
봐봐.
뭐예요?
모르겠어.
된장.
된장 같은데 진짜.
응.
그러면 이것도 보자.
뭐?
응.
그냥?
저거.
우와! 흙이네.
된장이다.
응.
냄새 맡아봐.
된장이네.
이거는?
뭐?
이거는? 오, 이건 뭐야?
이거 소금.
소금이, 소금도 있네. 아, 이거 저기다.
뭐?
시루.
뭐예요?
이게 구멍 뚫린 게 시루라고 그러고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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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할 때 쓰는 거야.
응.
저기 감 열린 거 보여?
어?
감.
감 어디?
여기 보이지?
어디?
저기 봐봐.
어디?
나무 달린 거 동, 동그랗게 생겼어. 봐봐.
으이씨!
그냥 보이는데?
어디? 안 보이는데?
어? 나무까지, 나뭇잎 사이에 있어.
어, 그러네. 노란색.
노란색이?
응. 이쪽은 뭐예요?
열어봐, 뭔지.
뭐요? 아빠래요. 아,
열어봐. 그럼 엄마 있어, 뭐 열면은.
어?
엄마 나와. 부엌.
그래? 아빠가 열어봐요.
부엌 나올 거야, 부엌.
아빠 열어봐요. 아빠 먼저 열어봐요.
자,
뭐야?
물 불러봐. 엄마 불러봐.
아빠. 엄마!
<laughs> 야?
음. 문 닫아.
왜요?
<clears throat>
안 다쳐요. 예? 가자요.
음. 많이 틀리네, 아파트하고.
야?
<clears thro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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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찍었어.
띵, 띵, 띵. 저기도 가보자. 우물.
어머니 뭐야?
우물. 여기? 이게, 저 묶어놨어, 동인아.
그래?
어, 못, 못 나와. 여기 옛날에 물이 있었어.
그래?
지금은 없어.
그래?
저기로 가보자.
왜요?
저쪽으로 가보자. 여기서 이렇게 마당 있잖아. 마당 넓지.
어. 어디 가요?
여기가 <clears throat> 할머니 밭이.
우와, 뭐 넓다.
음.
포도는?
포도? 여기는 포도 없고, 거기는 외할머니의 포도 있고, 외할머니의 포도 있어.
어?
여기는 고추 있다, 고추. 여기 고추 보여?
어. 어.
토마토 있고, 고추 있고.
고추. 야?
음, 고추 있어.
근데
그리고 이거는 몰라. 이건 뭐야? 가지야?
가지?
가지 같은데?
어디?
봐봐, 한번. 안에 뭐가 있는지. 들춰봐, 뭐 있는지.
아빠가.
에이. <laughs>
아빠가 들춰보면 더 나온다 거야. 뭐야? 근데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laughs> 몰라.
왜요?
물어봐, 가서. 물어봐.
아니. 이건 무슨 밭이에요?
이거는 파도 있고, 이것도 모르겠다.
응, 가자. 왜 문에 놓고 갔어요?
음, 냄새 나서.
응? 무슨 놈처럼 있어야 돼, 진짜. 문제문처럼 있어야 돼, 진짜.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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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뭐 하고 있어?
어,
집게벌레가 들어와서 집게벌레가 들어와가지고 나가라 했는데.
어? 어디?
응. 응.
이건
누가 누가 더워.
아빠.
우리 딸이 저거나 저기 영업이 저거나 그게 딸이었잖아.
음.
딸이었잖아. 저 팔을 쏟았잖아.
어, 어머.
어, 여기 제비집.
못 사놔놨대요.
저기 나.
어.
어,
여기 제비집 있어.
배짜고 냈대요.
어?
여기 제, 집, 새집 있잖아.
아이고,
그냥 놔두지.
어?
새집.
새 집?
어떻게 된 거야?
응.
왜 있어요?
근데 그게요 또 이게 못 낳는 사람도 그렇게 안 되나 보더라고요.
새? 여기도 집 짓고 산 거지.
그게.
자.
아이고.
그게.
그냥 그 꼭 그거를 수술을.
찍어!
찍고 있어.
뭐야, 동영상이야?
아.